이게 나라냐 - 정양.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매달아도 잘만 돌아간다던데 학살인지 교통사곤지 생목숨들을 생수장시킨 세월은 맹골수도에 거꾸로 처박힌 채로 유신시대로 삐라시대로 서북청년단시대로 한반도의 세월을 무식하게 되감는다. 옛날에 눈 질끈 동여매고도 공중 나는 새를 떨어뜨리던 신궁이 있었다던가. 수사권도 기소권도 없이 백성들은 되감기는 세월의 과녁을 정확하게 쏜다. 이게 진상이냐, 이게 구조냐, 이게 루머냐, 이게 불온이냐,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바다도 비좁다고 파도는 몸부림치고 꽂히는 화살마다 부르르 떤다.